진정한 다이버를 원한다면 이 프로다이버와 함께 하세요. 오리스. 그렇습니다. 접니다. 오늘은 오리스 다이버 이 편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오리스 브랜드는 전문가를 위한 프로다이버, 프로파일러 시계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냥 시계를 뚝딱하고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전문적으로 활동하고 있는 다이버나 파일럿을 초대해서 시계를 만들어내고 있다는 거죠. 물론 타 브랜드에서도 시계를 만들어내고 있지만 오리스 브랜드는 전문가와 같이 활동하면서 지속적으로 해양 생태계까지 아끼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는 브랜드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이유기도 하죠. 오리스 프로다이버 이야기를 하려면 로만 프리시크네트를 빠질 수가 없습니다. 이 로만 프리시크네트는 전문 다이버로 활동하면서 오리스 홍보대사로도 활동하고 있죠. 그리고 많은 시간을 바닷속에서 보낸다고 합니다. 백팔십 미터 아래에서 어려운 작업을 하거나 아니면 이십팔 일 동안 지속되는 아주 힘든 작업을 계속한다고 하네요. 이러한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헬륨 농도가 높은 공기를 마시면서 적응을 한 다음에 다이빙 벨로 옮겨서 작업을 한다고 합니다. 이런 잠수를 포화 잠수라고 하는데, 이런 환경에서 버틸 수 있는 시계를 만드는데 조언과 도움을 아끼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만든 작품이 회전안전 시스템 베젤 알에스에스. 이 회전안전 시스템 베젤은 이천구 년에 오리스가 특허를 받기도 했고 잠수 중에 베젤이 돌아가지 않는다는 확신을 줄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로만 프리시크네트는 이렇게 말했죠. 이건 정말 멋진 안전장치예요. 일단 고정을 시켜놓으면 움직이지 않는다는 믿음으로 잠수 중인 다이버에게 더 큰 마음의 평안을 줍니다 라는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리뷰할 시계는 바로 요거, 회전 안전 시스템 베젤과 다이버에게 꼭 필요한 기능이 들어간 그런 시계죠. 이 시계 이름은 프로다이버 GMT 모델입니다. 이 프로다이버 GMT 모델은 오리스 브랜드에 이런 모델이 있는지도 모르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사실 저도 이게 너무 커 보여서 착용할 생각도 안 해봤거든요. 근데 막상 경험을 해보고 나니까 이 시계의 먼저 스펙부터 알려드릴게요. 케이스 크기 사십구 밀리미터, 케이스 두께 십오 밀리미터, lug to lug 오십일 밀리미터, 티타늄 케이스 및 bracelet, 사파이어 glass, 오리스 칠사팔 movement, power reserve 삼십팔 시간, 방수 천 미터, 가격은 사백십만 원입니다. 할인은 역시나 알아서. 제가 생각했을 때 이 프로다이버 GMT 모델에서 가장 큰 포인트부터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첫 번째, 케이스 크기와 재질. 제가 제일 눈에 먼저 들어오는 부분은 이 케이스 크기가 사십구 밀리미터인데 정말 크죠? 사실 크기는 커요. 그래서 작다고는 안 할게요. 제 손목 둘레 십팔 센티미터에 착용한 모습은 영상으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시계의 실제 느낌은 다른 브랜드 다이버 모델 사십사 밀리미터 정도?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실 크기보다는 조금 작아 보이는 이유가 이 아키스 시계편에서도 말했듯이 이 일체형인 lug와 그리고 이 짧은 러그 때문이겠죠.
이 케이스 크기가 큰 이유를 설명해 보자면, 실제로 잠수를 했을 때 조작감도 편해야 되고 가독성도 좋아야 되겠죠. 물안경 끼고 있는데 솔직히 시계가 잘 보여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동시에 크라운도 상당히 큽니다. 크라운을 조작을 해보면 상당히 편해요.
그리고 케이스부터 bracelet까지 티타늄. 티타늄은 우리가 아는 스테인리스 스틸보다는 약간 어두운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시계를 보면 확실히 톤 다운된 느낌이 나요. 그리고 티타늄의 가장 큰 장점은 정말 가볍다는 거죠. 잠수할 때도 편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티타늄은 녹이 슬지 않는 재질이기도 하고 인체에 무해한 재질이기 때문에 저는 아주 좋아하는 편입니다. 케이스 백 역시 티타늄으로 만들어져 있고 스크류 방식으로 아주 단단하게 잠궈져 있죠. 그리고 중앙을 보면 오리스 헤리티지 로고가 보이고 그 옆에는 미터와 피터를 환산해주는 눈금 표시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각인되어 있죠. 음, 이건 그냥 심심할 때 아 그냥 그렇구나 하면서 보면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bracelet, bracelet을 한번 볼게요. 역시 티타늄 재질로 아주 디테일하면서 잘 만들어졌다는 느낌이 듭니다. 제 느낌은 그래요. 제가 디테일하다고 느꼈던 부분이 바로 이 마디 부분. 중앙에는 약간 둥근 느낌으로 brushed 마감이고 테두리는 각진 느낌으로 polished 마감으로 되어 있죠. 확실히 사진으로 보는 거랑 다르게 실물이 꽤 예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마감도 괜찮은 편이고. 자, clasp를 보면 이 버튼을 눌러서 원터치 방식으로 한 번에 열고 닫을 수가 있습니다. 누르면 열리고 자연스럽게 누르면 잠기죠. 그리고 전문 다이버 시계이니까 당연히 익스텐션 기능도 있어야 되겠죠. 익스텐션 기능은 여기에 있습니다. 버클 뒤에 당기면 늘어나죠. 그리고 다시 넣으면 줄어듭니다. 이 익스텐션 기능은 두꺼운 다이버 수트 위에서도 바로 착용할 수 있게 만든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black rubber strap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첫 번째에서 말하고 싶었던 건 실제 다이버들이 잠수를 하면서 필요한 시계 크기와 가벼움을 동시에 잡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 프로다이버라는 이름에 맞는 아이에스오 육사이오 천 미터 방수. 천 미터 방수는 백 기압의 방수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백 기압 정도면 물에 대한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그리고 만약에 포화 잠수를 하게 되면 시계 내부에 헬름가스가 생기게 되거든요. 이 헬름가스는 시계 글라스를 폭발시킬 정도로 엄청난 힘을 가지게 됩니다. 그럼 이 헬름가스를 어떻게 해야 되냐? 바로 여기에 보시면 헬름가스 배출 밸브 장치가 있다는 거예요. 이 밸브 장치는 시계 내부에 있는 헬름가스를 자동으로 배출해주는 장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신기하지 않나요? 근데 우리 같은 일반인들은 포화 잠수를 할 일이 없기 때문에 전혀 사용할 일이 없다는 거, 그렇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회전안전 시스템 베젤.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평소에는 베젤이 돌아가지 않습니다. 한번 돌려볼게요.
자, 돌려보면 테두리만 돌아가죠. 그리고 네 방향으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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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렇게 네 방향으로 딱딱 걸리는 느낌이 납니다. 그렇다면 이 다이버 베젤을 어떻게 사용하느냐? 일단 베젤 전체를 힘을 줘서 들어 올립니다. 소리가 나죠. 케이스 옆면을 보면 베젤이 이렇게 올라가 있죠. 그리고 베젤을 돌리면 돼요. 한번 돌려볼게요. 돌아가죠. 베젤을 다시 그대로 눌러주면 됩니다. 다시 케이스 옆면을 보면 베젤이 내려가 있죠. 이 베젤 시스템은 평면 같은 베젤이 물속에서 사용을 하다가 돌아갈 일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베젤은 전형적인 다이버 베젤로 단방향의 백이십 클립으로 되어 있고, 여기 보이는 베젤 insert 부분은 세라믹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베젤 테두리는 러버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잘 미끄러지지가 않아요. 음, 이건 그립감을 좋게 하려는 그런 의도인 것 같습니다. 실사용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느낌이 상당히 많이 나죠. 네 번째, 그리니치 표준시를 보여주는 GMT 기능. 이 GMT 기능은 이십사 시간계로 여러모로 쓸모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해외로 많이 왔다 갔다 하는 분들, 이런 분들이 많이 유용할 거라고 보고, 그리고 다이얼에는 GMT 글자가 옐로우 색상으로 인쇄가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 GMT hands도 같은 색상이죠. 아마도 이건 헷갈리지 않게 하려는 그런 의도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 옐로우 색상이 포인트도 되면서 시인성이 좋더라고요. GMT 기능을 한번 알아볼게요. GMT 기능은 말 그대로 two time zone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이 GMT hands를 독일 시간대로 맞춰놨는데 시차가 일곱 시간 정도 나죠. 지금이 오전 여덟 시니까 여기 hands를 보면 한 시에 있죠. 그럼 독일은 현재 오전 한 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아니면 현재 우리 시간에 오전 오후를 알 수 있는 기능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저는 이 GMT 기능을 왜 넣었는지 생각을 해보니까 그냥 전세계 바다를 누비고 다니는 다이버들에게는 꼭 필요한 기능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도 해봤고요. 물론 저의 뇌피셜입니다. 사실 그냥 이런 기능이 있으면 편하죠. 다섯 번째, 다이얼. 돔형의 사파이어 글라스로 보이는 다이얼은 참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아참, 다이얼 설명하기 전에 이 사파이어 글라스에는 내부 무반사 코팅이 되어 있다는 점 기억하세요. 다시 다이얼 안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물결 문양이 정말 예쁘더라고요. 웨이브 패턴, 빛을 받으니까 진 브라운 색상으로 sunburst 느낌도 나면서 물결 문양이 돋보인다? 그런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근데 빛이 없으니까 그냥 블랙 다이얼처럼 보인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다이얼에는 두 가지의 얼굴을 보여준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날짜를 보여주는 빅 데이트 창, 제가 생각했을 때는 오리스 브랜드가 가장 잘하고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데이트 창을 새로 키운 점이 저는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아홉 시 방향에는 seconds 초침이 귀엽게 돌아가고 있고, 그리고 야광을 보게 되면 비지더블유 나인 도로를 사용해서 전체적으로 블루 색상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GMT 숫자 부분이랑 핸즈는 그린 색상으로 다르게 보여주는 점이 참 예쁩니다. 근데 지속력은 좀 떨어져요. 뭐 순간 밝기는 밝지만. 이 프로다이버 지엠티에 들어가는 무브먼트는 오리스 caliber 칠사팔 오토매틱 무브먼트입니다. 이 무브먼트의 베이스는 에스더블유 이십 다시 일 셀리타 무브먼트로 만들어졌고, 그리고 역시나 등급으로는 Elaborate급이 들어가 있죠. 이 무브먼트에서 볼 수 있는 특징은 앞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그리니치 표준시인 GMT 기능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천이 년부터 적용된 red rotor가 장착되어 있다는 점이 보입니다. 그리고 충격 방지 장치인 Incabloc 적용되어 있고, power reserve는 여전히 삼십팔 시간으로 조금 짧은 편이긴 하지만 만약에 매일 차신다면 뭐 크게 신경 안 써도 될 정도라고 생각해요. 하이엔드 브랜드 무브먼트 중에서도 power reserve가 짧은 게 많거든요. 최근에 기술이 좋아지다 보니까 power reserve가 조금씩 늘어난 거죠. 그리고 오리스 브랜드도 언젠가는 업그레이드 해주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이 프로다이버 GMT 모델을 사용하면서 느낀 점은 사용할수록 정말 매력적이다, 그런 느낌이 강했습니다. 처음에는 뭐가 이렇게 크지? 어? 생각보다 가볍네? 찰만한데? 이 시계 재미있다, 이런 순으로 생각이 변했어요. 근데 사람들은 데일리 시계를 많이 찾기 때문에 이 프로다이버 라인이 조금 외면받는 게 아닌가 합니다. 아무래도 복장 제약에도 많을 거고 호불호가 갈리는 디자인이긴 하죠. 하지만 all 티타늄 케이스에서 오는 가벼움과 존재감이 있으면서도 파워풀한 다이버 시계를 찾는다면 한번 고려해보는 것도 좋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타 브랜드에 비해서 이 정도 스펙에 이 정도 가격이면 괜찮지 않나 싶어요. 근데 손목이 얇은 분들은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 아마 너무 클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편은 오리스 식스티파이브 다이버 시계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장 기대되는 모델이기도 해요. 리얼. 그럼 궁금하신 점 있으시다면 댓글을, 재밌게 못 봐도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려요.